자, 저희가 그래도 야구단인데 아파트 하면은 야구장 응원 명로 이거를 네, 안 하고 나올 수가 없서습니다 좋아, 좋아, 좋아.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 응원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. 오! 여러분들도 그스에 대한 응원의 마음으로. 네충신력이 저랑 거의 비슷비슷한 것같은요오 오, 아직 남았어 웬일이야 아니 아니 우리 저기 여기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 이 기회가 그냥 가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남자친구 네. 남자친구 네. 지금 이 친구들이 음악이요 아파트가 전 세계적으로 아주 폭발적인 지금 어, 이슈를 몰고 있습니다. 자이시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때 아니면 언제 이걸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죠? 아주 키포인트 아파트 요거 하나만 우리 하나만 배워가지 오늘 우리 다한 거야. 그죠? 요거 하나만 배워갑시다. 자 음악 잠깐 줄까요? 앞에 부 분만. 자 같이 따라합니다. 자부를 거예요. 팬거 나갈 거야. 누가 제일 잘하시는지 께